여호수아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땅, 하나님의 약속이 머무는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정복 전쟁을 다 마무리하고 정복 전쟁을 끝내고 각 지파별로 기업을 나눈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백성들에게 행하는 마지막 고별 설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의 핵심은 여호와를 잘 섬기라입니다. 여호와를 잘 섬기라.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본문을 기준으로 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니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조심하라, 이 표현이 있는데 이 조심하라고 하는 이 말은 이제 히브리 원어로 살펴보니까 울타리를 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울타리를 치다, 또 지키다, 유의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다, 울타리를 치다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울타리를 치고 그 말씀 밖으로는 절대 나가지 말라 이런 의미입니다. 바울도 여러 교회에 보낸 편지들 중에서 이러한 비스-, 그 맥락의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말씀을 넘어서지 않고 말씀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하라, 이런 주의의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말씀으로 울타리를 치고 밖으로는 절대 나가지 말라. 신명기에서 이 말은 깊이 삼가해라 이런 뜻으로 또 사용됩니다. 깊이 삼가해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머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말씀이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지적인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해할 수 없다 하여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마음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해하면서 믿는 현대인들에게 그러한 측면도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신비 속에 가려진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신비를 전부 다 헤아려서 하나님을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해보다는 믿음이 앞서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어도 믿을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 이해가 안 되는데 믿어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다 헤아릴 수 없지만, 믿을 때, 믿음으로 하나님을 대할 때 그 믿음의 분량만큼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아주 신비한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의 모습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애써 지키고자 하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것을 스스로 주의하여 살펴본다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에 대한 그 대답을 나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강력한 어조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우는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미래의 축복과 저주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느냐에 달려있음을 여호수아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민족의 흥망성쇠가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꿰뚫어 보았기 때문에 그 경험 가운데에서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손 안에만 있구나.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는 그 마지막 순간에, 죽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마지막 순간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내가 지금까지 인생 여정을 살펴보니 결론은 이거 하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결론 하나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적 설교를 통해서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체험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와 같은 삶을 살 때에도 그 삶을 경험을 했고, 이집트를 탈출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 출애굽 여정을 포함한 이 방랑 유랑 생활도 여호수아는 같이 겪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열두 지파에게 주어진 땅을 차지하고 자리를 잡고 살게 되기까지 이 모든 과정을 유일하게 다 직접 겪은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역사를 통해서 최고의 지도자 중에 한 명을 모세로 꼽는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모세만큼 위대한 지도자가 없는데요. 그러나 모세도 아론도 가나안 땅을 밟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큰 역할을 감당하느냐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기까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거기까지, 그리고 더 이상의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 이것이 뭐냐? 말씀으로 울타리를 치고 말씀 밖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모세 또한 백이십 년의 그 삶을 살면서 이집트 왕자로서의 경험과 또 도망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십 년 정도 자신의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리는 그런 경험을 한 이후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죠. 그리고 이집트에 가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직접 보여주는 매개체가 됩니다. 그런데 이 모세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하셨던 모세도, 그리고 모세를 도와서 출애굽 사건을 함께 이끌어갔던 아론도, 또 아론은 대제사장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커다란 직책을 맡겨주셨음에도 이 모세와 아론은 가나안 땅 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갈렙은 어떻습니까? 갈렙 또한 굉장히 위대한 인물인데요. 이 갈렙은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서 그가 유다 지파였기 때문에 유다 지파에게 허락된 땅 중에 헤브론을 가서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읽어보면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이제 지파별로 나누어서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해가는 과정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십사 절에 보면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온 세상이 가는 길에 우리도 역시 서 있습니다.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모세가, 아, 여호수아가 다른 백성들보다 지금 조금 더 빨리 그 길의 문턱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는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을 통해서 자신이 모세만큼은 아니지만 그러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부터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강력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겨야 할 메시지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유언적 설교는 신명기에 있고 또 여호수아의 유언적인 설교는 바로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자신이 친히 출애굽을 경험한 일 세대로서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을 했고 광야와 사막에서 수많은 사건들과 전쟁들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결국 우리 민족이 살 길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그의 경험으로 확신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신도, 어떤 권력자도, 어떤 부귀와 명예도 하나님의 입김 한 번이면 다 사라지게 되고 연기와 같이 없어지고 만다는 것을 일평생을 통해서 경험했기 때문에 마음을 다스려라, 잘 섬겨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울타리를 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되 그 경계를 넘어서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 한 말씀으로 울타리를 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섬길 수 있는 그 내용을 여호수아가 이야기하는 다음 말씀에서 우리가 좀 찾아봅니다. 첫 번째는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만약에 여호와께서 돌아서서 이방인들을 가까이 하거나 너희가 이방인들을 가까이 하거나 그들과 혼인하거나 그들과 왕래하면 하나님께서 이 민족들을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올무와 채찍과 눈에 가시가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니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신 이 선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신 말씀 중에 모든 불길한 말씀도 그대로 이루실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이 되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복과 화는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과의 결혼과 왕래를 강력하게 금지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그 순수한 혈통을 보존하기 위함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 안으로 들어옴으로 인해서 서로 결혼을 통해서 교류하고 그럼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종교도 함께 들어와서 우상숭배에 빠질 것을 경계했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께서 베풀 수 있는 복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화도 함께 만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예를 성경 속에서 많이 찾아보게 되는데, 예를 들면 솔로몬 왕 같은 경우를 보십시오. 얼마나 지혜로운 왕이었습니까? 솔로몬이 다스릴 때에는 그 주변 국가들이 거의 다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칠 만큼 아주 강력한 그러한 국가 시스템을 유지를 하고 그 지역에서 가장 뛰어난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솔로몬 왕이 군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년에 솔로몬 왕은 후궁과 첩의 숫자가 무려 천 명이 넘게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은고 하니 보니까 이 솔로몬 왕이 결혼을 통해서 주변 여러 나라들과 이 교류 관계를 맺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금지하신 이 통혼을 솔로몬 왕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입니다. 솔로몬 왕의 말년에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 다윗에게 내가 약속한 것이 있어서 너의 대에는 지금 네가 나를 떠나서 우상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내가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겠지만 너의 아들 때에 너의 나라가 나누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지혜로운 솔로몬 왕이었지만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솔로몬의 지혜를 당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난 지혜자였지만, 현자였지만, 그러나 말년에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흐려지는 것만큼은 자신의 지혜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 중에 아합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그도 자신이 다스리던 시대에 이웃 국가와 결혼 관계를 했는데요. 이쪽 버니게 출신의 시돈 출신의 이세벨을 왕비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 이세벨이 아합 왕과 결혼을 하면서 자신이 섬기던 우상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세벨이 섬기는, 자신이 섬기는 이 우상을 북이스라엘 전역에 유행시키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유행시킨 장본인이 바로 아합과 이세벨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선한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계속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야 하는데, 우리가 잠시 방심하여 또는 우리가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다른 데 마음을 두고 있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이 언급하신 잘못 그 불길한 말씀들로 인해서 우리가 큰 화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올무와 덫에 걸린 짐승처럼 결국 파멸을 맞이하게 되며 채찍과 가시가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안겨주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파멸을 당하고 자기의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해서 그 땅을 지파들이 나누어서 차지했으나 그러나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지 않을 때에 주어지는 가장 강력한 처벌 중에 하나는 이 약속의 땅에서 결국은 쫓겨남을 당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러한 말씀을 하나님은 모세오경 곳곳에 이러한 말씀을 통해 경고를 하심으로 인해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머물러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계속 우상을 섬긴다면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한 땅에서 멸망하게 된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약속의 땅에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백성, 곧 언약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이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이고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야 되고, 다른 민족들과의 차별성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여호수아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에 길고 긴 여정을 마무리하고 가나안 땅 정복이라고 하는 이 대사명을 완수했습니다. 물론 부분적으로는 미해결된 지역도 있지만 큰 틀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서 가나안 땅에서 정착하는 데 성공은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성공 이후에 일어날 일을 염려하셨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약속의 땅에 안전하게 들어왔고 여기서 우리가 땅을 차지하게 되었으니 그 마음이 긴장이 풀어지고 안일하게 되고 교만하게 될까봐 하나님이 그것을 걱정하신 겁니다. 큰 일을 잘 감당한 후에 오히려 신앙이 해이해져서 교묘하고 은밀한 유혹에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긴장 상태를 늦추지 말 것을 명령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성공이 주는 만족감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마음이 느슨해져서 유혹에 흔들릴 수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큰 시험은 언제 찾아오는지 아십니까? 큰 은혜를 받은 직후에 많이 찾아옵니다. 큰 은혜를 받은 직후에 순간적으로 긴장을 놓게 되고 순간적으로 마음이 해이해지고 또 한편으로는 교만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순간을, 그 허점을 마귀가 노리고 큰 시험이 찾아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며 내가 살고 있는지, 나의 성공이나 실패에 상관없이 경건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지, 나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머무르고 있는지 점검해야 됩니다. 성공했을 때에도 또 실패했을 때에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해야 하고, 상황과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울타리를 치고 있는지 계속해서 매 순간 물어야 됩니다. 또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민족을 멀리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만드는 여러 우상으로부터 멀리 떠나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 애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지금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지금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 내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더 큰, 더 많은 사랑을 주고 있는 다른 대상이 있는지, 하나님보다 그것을 또는 그를 더 사랑하는지, 하나님보다 더 내 마음을 빼앗아 가는 것이 있는지. 루터는 누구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그 사람의 마음에 가장 크게 걸려있는 것이 우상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사람의 마음속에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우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실제로 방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왜 그러한지를 잘 살펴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기도 하시지만 한편으로는 징계를 주시고 벌하시기도 하는 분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아낌없이 주시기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이시지만 이 세상의 끝날에는 영생과 영멸의 심판을 주관하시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깃들어 있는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의 역사와 경험과 여러 가르침들을 통해서, 여호수아의 권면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땅을 들어간 이후에는, 그 약속의 땅을 다 차지한 그 다음에는 좋은 계약이 이루어진 그 다음에는, 엄청나게 큰 일을 성취한 그 다음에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큰 성공을 이룬 그 다음에는, 내가 그렇게 사모하고 내가 그렇게 소원하던 그것을 내 손에 넣은 그 다음에는 무엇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송년주일에 오기까지 여러분의 경험과 삶의 굽이굽이와 긴장과 성공과 불안과 실패의 흔적들은 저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간 가운데에 우리는 함께 같은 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양한 삶의 여러 모습들을 경험하게도 하시지만 또한 공통된 은혜를 주시기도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새해를 또다시 기대와 기쁨과 소망으로 맞이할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바로 이 지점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기다리는 이 지점에서 여호수아의 권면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반드시 기억하고 실천에 옮겨야 했던 그 말씀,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새로운 새해를 더 희망과 소망과 기대로 맞이하기를 우리 모, 맞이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스스로 조심하여 말씀 안에 거하고 오직 여호와만 사랑하라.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실 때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이 말씀을 기초로 한 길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나아가는 그 방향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때로 넘어지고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고난의 길과 그러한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오히려 더욱 강해지고 더욱 더 분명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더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면서 우리에게 또는 나에게 주실 특별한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